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내일 11월 21일 월요일부터 vogo에서 보고 대란이 시작을 하는데요. 상품, 행사명 자체가 보고 대란입니다. 네, 게이밍3 5600H 지난 세대 제품인데요. 지금은 이제 12세대나 렘브란트 신형 제품이 나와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가격이 좀 공격적으로 나왔어요. 5600H에 RTX 3060이 탑재되고 165Hz 주사율을 가진 게 68만 9천원에 나와 있고 5800H 탑재된 건 79만 9천원, 10만원 정도 차이 나는데요. 간단히 이제 스펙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DDR4 8기가 메모리라서 8기가 메모리를 추가를 해야지만 제 성능이 나오고요. 이럴 경우 이제 8기가 추가하는데 드는 비용이 자가장착 당시에 한 4만원 정도 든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73만원 정도? 그리고 여기는 84만원 정도가 나오겠네요. 일단 가격적인 메리트가 3060 탑재된 거로는 괜찮은데요. 이번 이전 세대인 이 게이밍3와 지금 나오는 하이마트에서 행사하는 렘브란트나 12세대 제품과의 좀 차이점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요. 먼저 이 vogo 제품 같은 경우는 좀 경쟁률이 셀 수도 있고 이렇게 3362명이 알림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제한 수량이 있다 그러면은 아마 품절이 좀 빨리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1일 자정 0시에 이벤트 페이지에서 요 선착순 쿠폰 발급이 가능하대요. 받아놓고 오전 11시 라이브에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도 요거 하이마트 세일하마 요 세일 행사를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3060 탑재된 12세대 12700H 제품이 97만 8,200원 혜택가로 나오고요. 요거 색깔은 흰색과 이제 어두운 색깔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신형과 이제 구형의 차이점이 얘 같은 경우는 PCI 4.0 SSD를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안에 내부 구조가 좀 많이 변경되었더라고요. 지금 요런 사진밖에 지금 없는데 이게 리뷰가 거의 없어요. 게이밍3가. 이렇게 좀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발열 면적이 더 넓어졌어요. 요 밑에까지 방열판이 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SD 슬롯 자리도 좀 변경됐고 요 위치에 지금은 바뀌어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도 2.5인치 SATA 이전 세대에서는 지원을 했는데 여기서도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빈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 방열판 등이 더 촘촘하고요. 팬도 더 좋아져서 쿨링 성능도 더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12세대 자체가 발열이 높기 때문에 그걸 좀 유념해서 보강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보면 좀 더 저렴한 78만원, 63만원 이런 제품들도 있는데 이 렘브란트 6600H에 DDR5 메모리 8기가라서 이것도 8기가 추가를 해야 되는데 요런 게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 근데 DDR5와 DDR4의 차이점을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게이밍 노트북에서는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내장 그래픽 모델에서는 내장 그래픽은 물리 메모리를 그래픽 메모리로 가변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 clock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싱크북 16P나 싱크북 16 같은 경우는 내장 DDR5 6400MHz 메모리를 내장 그래픽 메모리로 사용하기 때문에 성능 향상이 더 높은 거고요. 하지만 이렇게 3060 외장 그래픽에 메모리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제품들은 메모리가 DDR4나 DDR5나 성능 차이는 크진 않을 거예요. 단지 이제 CPU 성능만으로 요게 파스 점수 기준으로 21,000점 정도 이상 나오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3060이 20,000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3050 Ti가 15,000점 정도 나와요. 5,000점 차이면 상당히 큰 갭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게이밍 성능, 3060 성능만 보고 정말 저렴한 거 구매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그냥 5600H에 3060 들어간 68만 9천원, 메모리 추가해서 73만원 정도 되는 걸 구매하시는 게 가장 가성비는 좋고요. 작업 성능, 인코딩 성능 그런 거 모두 따져봤을 때는 12500H나 12700H, 6800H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낫고요. 6600H가 싱글 성능은 5800H와 동일해요. 대신 이제 멀티 성능이 얘 같은 경우는 10,000점 정도 되고 5800H는 13,000점 정도 돼요. 그리고 하이마 같은 경우는 이런 모델에 이제 16인치로 세로가 좀 더 높아진 제품도 있는데 이런 건 좀 가격이 좀 높아집니다. 이거는 이제 300 Ti가 있어서 82만 1,000원 정도 나오는 거고요. 게임 생각하면 3060이시고요. 작업을 생각하시면은 이쪽 신형 제품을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내일 혹시 대란 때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